막 결국 나잖아.
그거 오빠잖아. 카페에서 브이로그 편집 마무리하려고. 소름 끼치는 거 있죠. 열이 나는 건 한 2열 정도? 오늘은 아보카도 목살 샐러드랑 샌드위치, 남자친구가 갑자기 땡긴다고 한 시리얼. <laughs> 벌써 부으면 어떡해.
나중에 먹을 거였어?
<laughs> 지금 먹어야겠네.
먹어. 지금 먹어. 1차로 먹고. 전화 한번 해볼까?
어디를?
동호.
왜?
결혼 전날인지 어떤지 궁금해서.
물어봐, 전화해서. 안 맞아?
야, 어떠냐? 어떠냐? 이런 전화 많이 올 줄 알았는데.
누가 물어봐 그걸?
내가. <laughs> 난 그럴 것 같은데. 야, 동호야 어때? 어?
기분이 어때?
어때? 실감이 나? 실감이 나? 어때? 궁금해서 그러는데 <laughs> 기분이 어떠냐고. 먹으면서 태양을 보면 될 것 같아.
응. 또 코로나 터지고 유일하게 좀 장점이라고 한다면 친구들 결혼식에 다 참석을 했다는 거. 그동안 공연하느라 결혼식을 다 못 가가지고 심지어 엄청 친한 친구 결혼식도 못 가게 생겨서 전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고 그 친구 결혼식은 평택이었는데 새벽 5시에 같이 출발했어요. 샵으로. 친구 드레스 입은 거라도 보려고. 그 전날에 공연 끝나고 집에 와가지고 그 친구 결혼하는 친구 만나서 밤 12시까지인가 손톱 발톱 해주고 나 그 다음날 5시에 남편이랑 같이 다 태우러 와가지고 평택 내려가서 화장하고 드레스 입은 거 보고 대학로로 출발했지. 엄다 결혼식 때. 동호야?
동호? 어떻게 잘 돼가?
뭘 잘 돼가 내일인데.
응? 아니 그냥 <laughs> 그 예비 신랑의 그 상태가 어떤가 궁금해서. 어때? 느낌이 어때? 어때? 아 그래? <laughs> 아 내가 다 설레어가지고 계속 갑자기 전화하고 싶은 거야 계속. 아 이게 뭔가 가상 세계 같던 게 이제 현실로 다가오니까 <clears throat> 되게 막 이상한 복잡 미묘한 감정들이 막 올 것 같아.
근데 소라 언니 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 동호 얼굴 작은 게 티가 안 나더라.
아, 맞아요.
그러니까.
응. 예쁘다는 얘기 많이 해줬어?
예쁘단 얘기요?
응.
아니요?
안 싸웠어?
안 걱정하지 마. 내가 꼭 지킬 테니까. 급하니까 이것 좀 안아줘. 지금 뭐 하는 거지? 난 촬영하는 건 질색인데. 걱정하지 마. 네가 촬영을 해도 난 전혀 타격이 없으니까. 난 지역이야.
왜 그래?
난 알고 있어, 네가 뭘 원하는지. 너가 원하는 건 결국 나잖아.
<laughs> 그거 오빠잖아. 카메라에 담기는 너무 싫어. 가까이 가지 마. 카메라 들고 가까이 가지 마.
나라고 좋냐고, 나라고 좋냐고. 나 아까 봤지? 닭살 돋는 거 난 똑같아. 나 인간이야. 나라고 좋냐고.
그래서 찌부하지 말고
아, 찌부를 저걸 어떻게
그냥 저기 어디에 변기에 버렸으면 좋겠어.
커.
좀 전에 빨갰거든?
질렸어.
내가 오빠! 이러고 달려 그 바퀴벌레라고 얘기하자마자 얼굴이 하얘졌어. 그 뭔지 알지?
아, 제가 움직이면은,
핏기가 싹 가신다는 말 알지?
아, 움직일 걸 생각을 하니까 너무 너무 짜증나. 아, 일단 이것도 찍어서 주인 아주머니한테 보내볼까?
어디 집에 구멍이 있는 거 한다고?
아니, 바퀴벌레가 이렇게 큰 게 돌아다닌다고 자꾸 저번부터. 나 너무 싫어.
근데 우리 지금 창문 다 닫혀 있잖아.
응.
어디로 들어오냐고.
모른다고.
<laughs> 그걸 왜 찍어?
진 거지. 내가 처치할 거니까.
오빠 지금 코땀 났어.
뭐 더 좋은 방법 없을까?
종이컵?
종이컵?
종이컵 좀?
종이컵.
저기 밖에 있어. 울지 말고 손 씻어.
싫어. 맞아, 바뀌었다. 아, 진짜 내 온몸으로 소름 돋아, 진짜 짜증나.
구멍이 없다고, 구멍이. 어제 문자 왔더라고요. 컨디션 안 좋으면 맞지 말라고. 다행히 뭐 잠도 잘 잤고 괜찮아서 맞으러 가고. 이거 병원이 어디 있더라? 제가 A동으로 들어갔는데 다행히 3층이 B동이랑 연결돼 있는 층이었어요. 그래서 안 헤매고 안 헤매고 잘 올라왔는데 2시 주사인데 2시까지 점심시간이네요. 지금 근무하다가 나온 거여가지고 같이 근무하는 언니랑 초밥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20분 동안 기다려야 되네. 지금 그 언니가 지금 배고파가지고 화가 나 있거든요. 예민하지 않아요. 화가 나 있어요. 카페에서 브이로그 편집 마무리하려고 나왔어요. 이게 모더나 2차 후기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다음날 아침부터 아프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뭐 안 아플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른 거긴 한데 저는 보통 이런 걸 피해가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내일 그냥 아프다고 100% 확신하고 그냥 할 일 오늘 더 거의 다 끝내놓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아가지고 저번에 갔던 카페로 갑니다.
저녁에 커피 안 마셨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1차 때도 그랬거든요. 1차 때도 약간 몸에 계속 그 기분 나쁘게 소름 끼치는 거 있죠. 열이 나는 거는 아닌 미열 정도? 결국 밤 그 상태로 계속 밤 꼬박 새고 살짝 추운 상태에서 계속 버티고 버티다가 아침에 타이레놀 하나 먹고 아침 10시부터 한 오후 1시? 이 정도까지 한 3시간 잤나 봐요. 뭐 엄청나게 그 막 인터넷에 올라오는 글들처럼 막 새벽에 오한이 오고 막 열이 막 38점 몇 도까지 올라가고 막 이런 거는 아닌데, 아무튼 그래가지고 엄마랑 점심 먹고 타이레놀 하나를 먹었는데 이거 좀 괜찮아지면은 카페에 가서 편집 마저 하려고요. 아, 또 뇌 소름 돋아.